오늘은 도지코인을 둘러싼 최근 이슈와 그에 따른 향후 전망에 집중해 보겠습니다. 음, 특히 단순한 뉴스 요약이 아니라 앞으로의 시장 움직임과 전략까지 짚어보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하시고 궁금하신 분들은 공일공 구구오구 육육일일로 문자 주시면 개별 대응 전략도 안내드리겠습니다. 우선 가장 주목할 만한 최근 이슈는 일론 머스크와 관련된 움직임입니다. 머스크는 여전히 도지코인에 대한 상징적인 인물로 작용하고 있고 그의 발언 하나에 시장이 출렁이는 모습은 여전합니다. 어, 이천이십오 년 시월 중순 머스크가 엑스 플랫폼을 통한 소액 결제 수단으로 도지코인을 고려하고 있다는 언급을 하면서 시장이 일시적으로 반응했던 기억이 있을 겁니다. 비록 그 후 구체적인 실행 계획이 나오지는 않았지만 이 같은 언급은 시장 심리에 충분히 영향을 주었습니다. 어, 도지코인의 상승 흐름이 꺾인 후에도 이런 루머성 발언은 강한 테마로 작용할 수 있다는 점에서 계속 주의 깊게 볼 필요가 있습니다. 두 번째 이슈는 도지코인의 네트워크 업데이트와 관련된 기술적 진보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삼 분기 중후반부터 도지코인 개발자 커뮤니티는 확장성 및 처리 속도 개선을 위한 경량 업데이트를 지속해왔고 실제로 일부 testnet에서 처리 속도가 개선되었다는 보고가 나왔습니다. 다만 아직 mainnet 적용 여부나 정확한 일정은 미정입니다. 하지만 이 같은 기술적 진보는 도지코인의 결제 수단 활용 가능성을 높이는 요소이기도 하며 장기 투자자 입장에서는 희망적인 시그널로 해석될 수 있습니다. 세 번째, 최근 암호화폐 시장 전체가 기대하고 있는 중요한 이벤트, 바로 비트코인 이티에프 정식 승인 이슈도 도지코인에 간접적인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말 또는 이천이십육 년 초로 예상되는 이 이티에프 승인 여부는 시장 전반적인 투자 심리에 직접적 영향을 주며 도지코인 같은 메이저 알트코인도 수혜를 입을 수 있는 구조입니다. 특히 도지코인은 글로벌 인지도와 커뮤니티 파워가 강하기 때문에 시장 상승장 전환 시 강한 반등이 기대되는 대표 코인 중 하나로 꼽히고 있죠. 이 부분은 단기보다는 중장기 관점에서 접근이 필요합니다. 자, 그럼 이러한 이슈들을 바탕으로 도지코인의 향후 전망은 어떻게 볼 수 있을까요? 단기적으로는 여전히 매크로 변수의 영향을 받을 가능성이 큽니다. 어, 미국의 금리 동결 여부, 어, 달러 인덱스의 흐름, 비트코인의 움직임 등이 도지코인에 직간접적으로 영향을 주고 있기 때문이죠. 어, 특히 비트코인이 하락 반전하거나 정체된다면 도지코인의 반등 시도 역시 제약을 받을 수 있습니다. 어, 하지만 반대로 비트코인이 강하게 반등하면 도지코인은 레버리지 성격을 띠며 더 빠른 상승세를 보일 수 있습니다. 중기적으로는 도지코인의 활용성이 키워드입니다. 만약 엑스 플랫폼에서 도지코인을 실제로 결제 수단으로 채택하게 된다면 이는 도지코인 가격에 매우 강력한 상승 동력을 제공할 수 있습니다. 물론 이런 시나리오는 아직 실현된 것이 아니기에 성급한 투자는 주의가 필요하지만 시장은 늘 기대감을 먼저 반영한다는 점에서 전략적인 접근이 가능합니다. 어, 이런 기대감 기반 매수 전략이 필요한 시점엔 정확한 진입 타이밍과 분할 매수 전략이 중요합니다. 무작정 매수하기보다는 기술적 지지 구간에서 반등 시그널이 동반되는 구간에서 진입하는 것이 리스크를 줄이는 방법입니다. 예, 현재 구간에서 이백칠십 원 지지를 지켜낸다면 이백팔십 원 초반부터 삼백 원까지는 제한적 반등도 충분히 가능하다고 보고 있습니다. 이 부분에 대한 보다 구체적인 개별 전략이 필요하신 분들은 공일공 구구오구 육육일일로 문자 문의 주시면 맞춤 분석 도와드리겠습니다. 어, 또 하나 주목할 점은 커뮤니티의 활약입니다.
도지코인은 단순한 알트코인이 아니라 밈코인이라는 독특한 정체성을 갖고 있습니다. 이는 장점이자 단점인데요. 장점은 대중적 관심을 끌 수 있는 파급력이고 단점은 실체 없는 급등락이 반복된다는 점입니다. 최근 레딧이나 텔레그램 기반 커뮤니티에서 도지코인 관련 밈 이미지, 동영상 콘텐츠가 재확산되는 움직임이 포착되고 있으며 이는 단기적인 펌핑 유입 가능성을 열어두는 상황입니다. 실제로 과거에도 도지코인은 커뮤니티가 단체로 바이럴을 일으키면서 단기 급등을 이끌어낸 사례가 여러 번 있었습니다. 최근 이와 유사한 분위기가 조성되고 있는 만큼 외부 이슈 없이도 갑작스러운 상승이 나올 가능성은 여전히 존재합니다. 하지만 이 경우 상승 지속성은 낮기 때문에 빠른 대응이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어, 이런 국면에서는 비중 조절과 함께 익절 시점을 미리 설정해 두는 전략이 필수입니다. 어, 이러한 관점에서 보면은 도지코인은 단기적으로는 보수적 접근이 필요하지만 중장기적으로는 전략적 매수 포인트를 분할로 노려볼 수 있는 코인입니다. 네, 특히 가격이 이백오십 원대 이하로 조정될 경우엔 중장기 투자자에겐 오히려 매력적인 매수 구간이 될 수도 있습니다. 다만 진입 전엔 반드시 리스크 시나리오를 고려해야 하고 시장 분위기 전환 시 빠른 대응이 중요합니다. 이와 관련해 비중 배분, 분할 매수 계획, 손절 익절 구간 등 개별 시나리오가 필요하신 분들은 공일공 구구오구 육육일일로 문자 남겨주시면 세부 전략 공유해드리겠습니다. 요즘 수익률 예전만큼 안 나온다고 느끼시죠? 하루가 다르게 오르던 코인 시장, 요즘은 마치 숨고르기를 하는 것처럼 보이지만 어, 지금이 바로 진짜 기회입니다. 공일공 구구오구 육육일일 지금 바로 경보라고 문자 주세요. 이 시장의 방향을 실시간으로 알려드리겠습니다. 요즘 뉴스나 커뮤니티를 보면은 시장이 어렵다, 하락장이 길다 이런 말 많이 보이시죠? 하지만 데이터를 보면은 이야기가 다릅니다. 비트코인은 올해 초 대비 아직도 칠십 퍼센트 이상 상승세를 유지하고 있고 기관 자금 유입은 전년 대비 두 배 이상 증가했습니다. 어, 특히 아이티에프 승인 이후 미국과 유럽, 일본의 자금이 블록체인 자산으로 재편되는 흐름이 뚜렷합니다. 이건 단순한 반등이 아닙니다. 기술과 자본이 함께 움직이는 구조적 상승입니다. 여러분, 시장은 언제나 심리로 움직입니다. 두려움이 커질 때가 오히려 최고의 매수 타이밍이죠. 지금이 바로 그 순간입니다. 지금 시장은 단기 조정처럼 보이지만 중장기적으로는 명확한 상승 구간 안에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번 사이클의 중심이 바뀌었기 때문이죠. 에이아이, 디파이, 알트체인 이 세 가지 키워드가 시장의 새로운 축이 되고 있습니다. 단순한 가격 투기 시대는 끝났습니다. 이제는 기술력과 실사용이 수익률을 결정합니다. 그런데 대부분의 개인 투자자분들은 이 타이밍을 놓치고 있습니다. 왜일까요? 바로 정보의 격차 때문입니다. 누군가는 글로벌 뉴스와 on-chain 데이터를 분석하고 누군가는 단순히 커뮤니티 글 하나로 결정을 내립니다. 결국 이 작은 정보의 차이가 수익률의 큰 격차로 이어지는 겁니다. 그래서 저희가 존재합니다. 시장을 실시간으로 분석하고 정확한 데이터를 바탕으로 지금 반드시 알아야 할 정보를 전달드립니다. 놓치면 혜택 없습니다. 이건 단순한 문구가 아니라 시장의 현실입니다. 지난 방암기 때 비트코인을 놓쳤던 분들, 메타버스 붐 때 알트코인을 놓쳤던 분들, 그때 다들 같은 말을 했습니다. 그때 조금만 빨랐더라면 어, 지금은 그때보다 더 큰 기회가 오고 있습니다. 이건 단순한 상승장이 아닙니다. 다음 사이클의 시작점입니다. 지금 바로 경보 문자 주세요. 공일공 구구오구 육육일일 단 한 통의 문자로 시장의 다음 방향을 잡을 수 있습니다. 지금 코인 시장은 세 단계로 나뉩니다. 첫 번째, 이미 조정이 끝나고 상승 추세로 전환된 메이저 코인들. 두 번째, 기술력은 충분하지만 아직 세력 매집 단계에 있는 알트코인들. 어, 세 번째, 곧 대형 거래소 상장을 앞둔 신규 프로젝트들. 이 중 어디에 집중해야 할까요? 그 해답, 바로 실시간 데이터 안에 있습니다. 공일공 구구오구 육육일일 경보라고 문자 주세요. 지금 시장을 움직이는 가장 큰 변수는 글로벌 유동성 재편입니다. 미국 연준의 금리 동결 이후 달러가 안정세에 들어가면서 그 자금이 점차 코인으로 이동하고 있습니다. 기관 투자자들은 이미 움직이고 있습니다. 나스닥 상장 기업들이 자산 일부를 비트코인으로 전환하고 블랙록, 피델리티 같은 대형 자산 운용사들이 디지털 자산 아이티에프를 확대하고 있죠. 여러분이 지금 이 영상을 보고 계신다면 그건 이미 두 번째 상승 물결이 시작됐다는 뜻입니다. 하지만 타이밍이 전부입니다. 너무 늦으면 수익은 줄고 너무 빠르면 리스크가 커집니다. 그래서 실시간 정보가 필요합니다. 저희는 단순한 커뮤니티가 아닙니다. 거래소, on-chain, 뉴스 데이터를 동시에 분석하고 에이아이 시스템으로 시장 변화를 예측합니다. 그래서 지금 사세요가 아니라 지금 사야 하는 이유를 근거로 알려드립니다. 여러분의 목표가 단순한 존버가 아니라 전략적인 투자라면 지금 바로 연락 주세요. 기회는 기다리지 않습니다. 어, 지금 이 순간에도 누군가는 이미 다음 상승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지금 바로 경보라고 문자 주세요. 공일공 구구오구 육육일일 단 한 번의 문자로 시장의 방향을 잡을 수 있습니다. 지금 시장은 조용히 변하고 있습니다. 에이아이와 블록체인의 결합, 실물자산 토큰화, 그리고 각국 정부의 제도화, 이 세 가지가 함께 움직일 때 다음 불장은 조용히 그러나 강하게 시작됩니다. on-chain 데이터는 이미 움직이고 있습니다. 대규모 전송량 증가, 거래소 내 비트코인 보유량 감소, 디파이 lockup 수량 증가. 이건 단순한 통계가 아닙니다. 시장 심리가 매도로부터 보유 강화로 바뀌고 있다는 증거입니다. 이럴 때일수록 전략이 필요합니다. 단기 차익, 중장기 성장 둘 다 가능하지만 그건 정확한 정보가 있을 때만입니다. 그래서 말씀드립니다. 누구나 아는 정보로는 수익을 낼 수 없습니다. 지금 시장을 움직이는 건 남들이 모르는 진짜 데이터입니다. 놓치면 혜택 없습니다. 공일공 구구오구 육육일일 지금 바로 경보 문자 주세요. 투자는 운이 아니라 준비입니다. 정보를 가진 사람은 흔들리지 않습니다. 하지만 정보가 없는 사람은 언제나 불안합니다. 여러분의 수익률이 떨어진다면 그건 시장 탓이 아니라 정보 탓입니다. 지금 바로 준비하세요. 저희가 그 해답을 드리겠습니다. 경보 문자 보내주세요. 공일공 구구오구 육육일일 당신의 투자 우리가 함께하겠습니다.